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PSS 좀 덜 죽는 방법, 그러니까 라인이나 뭐 이렇게 전투하시는 분들 있죠. 그분들도 어차피 자동을 켜놓고 사냥을 하는데 조금이라도 덜 죽는 방법, 설정법, 그걸 한번 알려드릴게요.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모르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PSS가 지금 <clears throat> 저희가 이제 귀환 타는, 그러니까 마을로 귀환이죠. 귀환을 하는 게 보통 <clears throat> 이게 피가 제일 많았을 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20% 이하, 이게 지금 제일 많을 때 이제 마을로 귀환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보통 보면은 사냥터에서는 20% 이하로 내려가는 일이 거의 없죠. 근데 이제 어쩔 때 좀 위험하냐면 제가 디스를 맞아보니까 한 30% 이상도 깎이더라고요. 전 뭐 라인은 아닌데 가끔 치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laughs> 라인 분들이 치셔가지고 그러니까 20%면은 죽더라고요. 뭐 아직 죽어본 적은 없는데 피 빠지는 걸 제가 보니까 그래서 적어도 한 40%, 한 60%, 40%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하는 방법은 뭐냐, 자, 일단은 이건 다 똑같이 해주셔야 돼요. 하나라도 틀리면 안 돼요. 뭐 사냥을 안 가거나 그럴 수가 있습니다. 얘는 자동으로 움직이냐? 얘 어디 가는 거지? 아니, 이 아이콘을 클릭해도 지금, 이 오류가, 이거를 클릭을 해도 지금 이 인터페이스가 <clears throat> 없다고 생각하고 막 달려가네. 맵을 찍은 것처럼 달려가네요. 여기를 딱 찍어도 PSS. 자, 이렇게 만들어놨냐. 자동. 오류 투성이죠. 아무튼 <laughs> 어떻게 하냐면 다 하셔야 돼요. 이거 60%에도 좋고 40%에도 좋고 딱 하나만 사세요. 하나 사서 이거는 이제 귀환을 하기 위한 아이템이니까 하나만 사셔서 내가 40%에 하고 싶다 그러면 40%, 20%는 되니까 할 필요 없죠. 그리고 60%에 하고 싶다 그러면 60%에다도 해도 돼요. 이 맑은 물약을 안 쓰시는 분은. 저도 이게 지금 상태에서는 필요는 없는데 혹시 몰라서 이렇게 <clears throat> 혹시 몰라서가 아니고 등록을 그 전부터 막 해놨던 거라 가끔 가면 힘든 사냥터도 있으니까 글루딘 본던 한 6층 7층까지는 이거를 쓰는 경우가 있어서 그대로 그냥 가져온 겁니다. 아무튼 이렇게 응용을 하시면 돼요. 여기다 넣으셔도 되고, 그런 다음에 기억을 하시고 전투에다가 이거를 넣습니다. 연계 이하시 귀환을 하게 해놓고 아이템에다 사야겠죠. 이거를 하나 구매 체크한 다음에 저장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사냥을 하시면 되는데, 제가 이거 시범은 못 보여드리는데 이렇게 해놓으면 일단 적이 와서 쳤을 때 피가 40% 이상이 40%가 미만이 되면 바로 이걸 먹겠죠. 이 신속 광역 체력 회복제를. 그러면 이게 없으면 바로 마을을 이제 가겠죠. 그 다음에 하나를 사서 다시 이제 사냥을 옵니다. 그래서 이 체크를 잘 해 놓으셔야 돼요. 이거 <clears throat> 구매를 안 해 놓으면 어떻게 되냐면 사냥터 갔다 다시 와. 계속 그거 반복이에요. 그리고 또 이거를 안 해놨을 때는 어떻게 되냐면 한 번은 텔을 타는데 다음번에 저기 와서 날 쳤을 때 텔을 안 타요. 그쵸? 이게 있으니까 하나가. 그래서 꼭 이거 세 개를, 이것도 당연히 해야겠죠. 이렇게 세 개를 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자막 넣기가 힘들어서 제가 말로 했네요. <laughs> 그러면.